삼백칠십사 번입니다. 어떤 식 A를 A제곱 B로 나눈 몫은 몫 나왔네. 그 다음에 나머지 얘기도 나오겠죠. 몫은 사 에이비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는 일이다 라는 거에서 끊어봐. 일단 끊어보고 어떤 식 A부터 찾을 수 있어야 되겠죠. 근데 몫과 나머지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했어요? 어떤 식 A를 어떤 식 A를 A제곱 B로 나눴을 때 몫은 사 에이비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는 일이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요건 초등학교 때 했었던 식이고요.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이제 좋지 않다라고 했어요. 뭐 이거는 어떻게 식을 세워야 됩니까? 검산식을 세워야 되죠? 검산식. 어떻게 검산식을 세우느냐? 나눔을 당하는 수, 즉 나뉘어지는 수 A는 나누는 수 A제곱 B와 몫 사 에이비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나머지는 더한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지. 어, 그렇게 해서 요거 전개해서 내용을 보면은 A제곱 B랑 사 에이비 마이너스 이랑 전개를 시키면 분배해야 되겠네. 숫자는 사 에이 세제곱 B의 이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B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플러스 일까지 해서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람, 그러면은 저기 뭐냐, large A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사 에이 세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B 그 다음 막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. 이해 갑니까? 그러면 요거 이제 찜 해놓고 이제 뭐 해야 돼요? 그렇지. 위에 밑에 있는 식 정리해 봐야 되겠죠? 밑에 있는 식을 정리해 보면 <clears throat> 밑에 있는 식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. 밑에 있는 식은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느냐? 요렇게 되어 있는 식에서 이 박스에 있는 식을 갖다 구하라고 얘기를 했어요. 조심해야 될 건 나누기 뒤에 박스가 온다라는 거지. 나누기 뒤에 박스가 올 때는 어떤 형태다라고 했어? 그렇지. 곱하기 곱하기 박스를 똑같이 해서 박스부터 사라지게 한 후에, 즉 분모에 있는 분모에 있는 나누기 뒤에 오니까 분모죠. 분모에 있는 박스를 분자로 올려주면은 large A 플러스 이 에이 세제곱 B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제곱 B, 이것이 삼 에이 세제곱 B의 제곱 곱하기 네모라는 식이 될 것이고, 그럼 다시 네모는 어떻게 된다? 양변에 삼 에이 세제곱 B의 제곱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. 삼 에이 세제곱 B의 제곱분의 A 플러스 이 에이 세제곱 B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제곱 B, 이런 식이 된다라는 거죠. 다항식 계산은요, 말 그대로 계산 영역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어, 차분하게 계산하세요. 어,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러면 A에다가 A 대신에 이걸 갖다 대입한다고 치고 바로 계산 한번 해볼게요. 동량이 있습니까? A 세제곱 B의 세제곱, 여기 부분이 동량이지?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얼마? 육 A 세제곱 B의 제곱. 그 다음 이 에이 제곱 B가 있죠? 여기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B가 있죠? 얘네 둘이 사라지겠네? 그럼 플러스 일 이렇게만 남을 수 있겠네요. 그렇다는 것은, 자, 요거는 어떻게 또 하트 법칙으로 어떻게 어, 약분이 가능하네요. 하트 법칙 이렇게 가능하죠? 어, 분, 저기 분, 분자죠. 분자가 다항식이기 때문에 하트 법칙 써버리면 A 세제곱, A 세제곱, B의 제곱, B의 제곱, 삼 일은 삼, 삼, 이, 육 이렇게 돼버리니까 여기 숫자 이만 남고 플러스 삼 에이 세제곱 B의 제곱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. 다음 몇 번이 되겠어요? 오 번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어요. 삼백칠십사 번 차분하게 계산하시고 답 나올 때까지 계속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됐습니까?